안녕하세요 여러분, 집에서 오랜만에 뵙습니다. 오랜만에 집에서 촬영하는데 오늘 한세상의 요리교실 3탄 한번 해볼까요? 전 요리교실 시간에 일본에서 전수받은 마법의 소스 한번 공개한다고 그랬잖아요. 오늘 그 마법의 소스를 레시피를 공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재료부터 소개해 볼까요? 우선 이게 꼭 들어가야 될 메인 재료예요. 물, 초밥 소스, 간장, 그리고 물엿 들어가면 되는데 제가 물엿이 없어서 저는 꿀을 넣도록 하겠습니다. 꿀도 얼마 안 남았네. 또 뒤에 거는 메인 음식에 따라서, 예를 들어서 고기를 구워 먹는다, 고기에 찍어 먹는 소스를 만든다, 아니면 샤브샤브의 메인 요리에 따라서 틀려집니다. 예, 넣으셔도 되고 안 넣으셔도 되고 꼭 넣을 필요는 없어요. 대신에 이 네 가지가 기본 베이스다. 자, 그럼 먼저 물 넣고, 이 물과 간장은 양조간장이에요. 간장은 비율은 반반, 물과 양조간장은 비율은 1대1입니다. 1대1. 그리고 초밥 소스, 이거 마트 가면 얼마 안 해요. 초밥 소스를 적당히 넣고, 원래는 물엿을 넣는데 물엿이 없더라고. 그래서 비싸지만 꿀을 넣도록 하겠습니다. 꿀도 다 먹었네. 아이, 다 넣어버리지. 근데 식당 하시는 분들은 물엿 넣는 게 아마 단가 맞추기 낫겠죠. 꿀 넣으면 식당 거덜납니다. 나머지 제가 넣는 거는 이제부터는 창의력의 영역이에요. 요리는 뭐다? 창의력이다. 요 베이스는 고기 구워 먹을 때, 고기 찍어 먹을 때 고기 소스로 많이 이용을 하는 거예요. 근데 오늘은 제가 돼지고기 샤브샤브를 할 겁니다. 근데 저도 일본에서 처음 돼지고기 샤브샤브를 먹어봤는데 그 다음부터는 소고기 샤브샤브를 못 먹겠더라고. 진짜 담백하고 맛있어요. 오늘 한번 보세요. 발사믹 샐러드 드레싱. 예. 요거를 살짝만 넣어, 살짝만. 자, 지금부터 한세상이 넣는 거는 창의력 영역이에요. 예. 요 케첩 조금만. 그리고 요게 돈가스 소스. 돈가스 소스 조금만 넣고. 그냥 끝! 끝! 간단하죠? 다시 한번 얘기하자면 요건 넣어도 되고 안 넣어도 돼요. 지금 요 세 가지 메뉴는, 세 가지 재료는 넣어도 되고 안 넣어도 되고. 예. 소스의 특징은요, 달달하고 짭짜름하고 새콤하면 끝나는 거예요.
그런 다음에 끓여. 자, 이렇게 끓이면서 저어줘요. 자, 소스가 끓어오르잖아. 100도가 안 될 때 딱 꺼줘야 돼. 이때 딱 꺼줘야 돼요. 네, 이게 포인트예요. 이 타이밍을 잘 맞춰야 돼요. 이렇게 물이 막 끓어오를 때 그때 딱 꺼줘야 돼요. 오늘 먹을 양만큼만 부어 놓도록 하겠습니다. 뭐 기호에 따라 마늘을 넣으셔도 되고 안 넣으셔도 되고, 근데 저는 마늘을 좋아하니까 마늘을 좀 넣어 볼게요. 고기 소스에는 꼭 마늘 넣으셔야 돼. 그래야 맛있어. 고기 소스는 마늘도 넣고 이 쌈장도 넣어서 드시면 맛있어요. 사실 샤브샤브에 마늘 안 넣고 그냥 깔끔하게 드시는 분도 있는데 그건 뭐 기호에 따라 저는 마늘을 넣어서 먹어볼게요. 먹방에 환경이 안 받쳐주네. 아, 야, 뭐 켜볼까? 아휴, 집구석에서 캠핑하네. 아휴. 자, 여러분 세팅이 끝났습니다. 아유, 저기 젓가락 가져와야지. 아, 세팅이 마쳤습니다. 이거 소스, 예, 마법의 소스, 일명 구독을 부르는 소스. 예? 아, 여러분 요 소스 한세상이랑 저기 같이 만들어 본 이 구독을 부르는 소스, 예? 이거 한번 같이 만들어 드시고요. 진짜 맛있으면 구독해라. 아, 인간적으로 먹튀하지 말고. 물을 좀 끓인 다음에, 예, 이 삼겹살을 좀 더 넣을까? 수부룩해 보이게, 먹음직스럽게 보이게. 고기 구워 먹으면 죽어요, 죽어. 고기는 삶아 먹는 거예요. 우리 민족은 고기 삶아 먹는 민족이에요. 옛부터 고기 삶아 먹었어요. 고기 구워 먹으면 죽습니다. 자, 팔팔 끓었으니까 한번 넣어봅시다. 대패 삼겹살 넣고, 넣어보자고요. 대패 삼겹살 넣고.
자, 넣고. 그리고 오늘 저는 이 쑥갓을 좀 넣을 거예요. 쑥갓. 예? 미나리가 맛있긴 한데 좀 비싸잖아. 예? 한세상에 요즘 그렇잖아. 근데 이 쑥갓도 훌륭하더라고. 이 돼지고기의 잡내를 딱 잡아주면서 되게 깔끔해요. 예? 이거 다 시행착오 끝에 제가 이 선택한 재료예요. 쑥갓. 예? 참고하세요. 아, 물론 샤브샤브에 뭐 갖은 야채 다 집어넣고 드시면 맛있지. 근데 귀찮잖아. 이 쑥갓과 돼지고기 이 하나만으로도 충분해. 난 충분하다고 봐. 왜냐? 마법의 소스가 있으니까. 응? 마법의 소스. 아, 오늘 만들어드린 소스 있잖아요. 영상 꼭 다시 돌려보기 하셔가지고 꼭 한번 만들어 드세요. 후회하지 않으실 거예요. 이 소스는 간장에 들어가는 모든 음식에 다 궁합이 맞아요. 뭐 예를 들어서 장조림도 이 소스에 절여서 드시면 되고, 간장게장, 에? 간장에 절이는 음식 있잖아요. 뭐 마늘장아찌라든지 각종 장아찌들, 이 소스로 기본 베이스로 해서 드시면 끝장납니다. 끝장나. 야채는 여기 하나만 딱 하고, 자, 삼겹살 소스에 찍어서, 여러분도 드셔보세요. 이 쑥갓과 이 삼겹살이랑 궁합이 진짜 잘 맞아요. 깔끔하고, 그리고 싸고, 야채 이것저것 안 넣으셔도 돼. 이 두 개만 드시는 게 이 재료의 본연의 맛을 딱 살리는 거야. 거기에 이 마법의 소스. 야, 오랜만에 먹어본다.
여러분, 한세상이 20대 때 강남의 나이트클럽에서 퀸카 꼬신 얘기 해줄까요? 응? 강남의 힐탑 호텔이었나 타워 호텔이었나 모르겠네. 아, 아마 힐탑 호텔이었을 거야. 니꼴. 예. 한세상이 20대 후반대죠. 예. 야, 그때 아마 힐탑이 오픈한 지 얼마 안 됐을 때야. 원래 나이트클럽이 new open 하잖아요? 막 한 달 동안 물 좋아요. 당시에 힐탑 호텔 니꼴이라는 나이트클럽이었는데 그때 아마 new open하고 며칠 안 됐을 거야. 그때가 물이 제일 좋을 때예요. new open했을 때. 그때는 영업진들이 모델들, 물 좋은 오렌지족들, 이쁜 여자들 뭐 일부러 세팅 쫙 깔아줍니다. 무료로. 업소 측에서 그냥 쫙 한 달간 깔아줘요. 제가 20살 때 나이트클럽 영업이사를 해봤잖아. 잘 알지. 근데 그 나이트클럽에서 제일 이뻤어. 제일 퀸카였어. 근데 남자들이 다 그 테이블로 말 걸러 가는 거야. 근데 다 까이는 거야. 다 까요. 한 10팀? 한 10팀 넘게 갔을 거예요. 네? 그 퀸카들한테. 근데 다 까이는 거야. 근데 한세상이 딱 한마디 해가지고 꼬신 얘기 해줄게. 아, 근데 그 얘기하려면 시간이 좀 걸리겠다. 어? 다음 시간에 해야겠다. 다음 시간에 해드릴게요, 여러분. 네? 재밌는 얘기야. 내가 뭐 이렇게 막 잘생겼다고 해서 꼬신 게 아니에요. 거기 뭐 잘생긴 남자들이 한두 명 갔겠어요? 거기 다 막 모델같이 생긴 남자들인데. 저도 100% 까이는 거죠, 가면. 벌써 남자들이, 멋있는 남자들이 10명이나 찾아, 부킹했는데 다 까는데 나라고 안 까이겠어? 당연히 까이지. 근데 딱 한마디에 제가 성공했어요. 근데 나이트 안에서 남자들이 나를 의자왕 보듯이 우러러 봤어요. 아, 저 새끼 저거 어떻게 합석했지? 어떻게 꼬셨지? 막 그랬다고. 어? 막 부러움의 눈으로 막 나를 우러러 봤어. 언제 제가 영상 따로 하나 만들어서요. 남자에게 매력적으로 보이는 여성, 반대로 여성에게 매력적으로 보이는 남성, 그 강의 한번 해드릴게요.
저의 경험담과 곁들여서.